안녕하세요. 카르마타로의 타로마스터베카입니다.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소원 모두 이루시길 항상 기도드릴게요. 오늘은 나를 둘러싼 사람들과 맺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리딩을 해드리려고 해요. 올 1월달 나에게 어떤 에너지가 들어옴으로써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 더 잘 지낼 수 있고 사람들로 인해서 상처를 조금이나마 덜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관계를 유지함에 있어서 나의 어떤 강점을 살리고 관계의 흐름에 있어 조심해야 할 부분과 조언은 뭐가 있을지 알아보려고 해요. 타로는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마음에 와닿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5개의 카드가 놓여 있는데 눈길이 가시는 카드나 마음이 이렇게 와닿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리딩 순서는 랜덤으로 해드릴게요. 오늘의 제 리딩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카드 고를 시간 드릴게요. 다 고르셨나요? 리딩 순서 알려드릴게요. 3번, 4번, 5번, 2번, 1번. 우리 1번님들 리딩 시작할게요. 1번 분들은 좀 이렇게 세상에 모든 관심이 좀 내면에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주위 사람들이 좀 뭐라 해도 그닥 신경 안 쓰고 좀 혼자 생각하고 혼자 판단하는 좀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좀 그러니까 감정을 억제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어떤 일을 할 때 좀 사려 있고 신중한 분들이시긴 한데, 좀 본인 자체는 지금 현재 상황은 본인 자체는 되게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실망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해말게, 난 헤쳐나갈 수 있어. 이 또한 나는 감당할 수 있어. 이런 모습인데, 근데 1번 분들, 앞으로 이제 사람들과 관계를 맺음으로 인해서 조금은 1번 분들이 좀 손해를 보거나 1번 분들이 좀 마음이 찢어지면서 좀 이렇게 갈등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 1번 분들 2021년도에 이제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분들로 인해서 조금 1번 분들이 이런 모습, 그러니까 1번 분들의 이제 뭐, 좀 손해를 본다거나 1번 분들에게서 이제 그 상대방이 뭔가를 이게 도둑놈 카드거든요. 이제 뭔가 훔쳐서 달밤에 도망가는 모습으로 보여요. 그럼으로 인해서 1번 분들이 좀 마음이 찢어지는, 그럼으로써 1번 분들이 이제 좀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거기에서 1번 분들이 또 갈등을 해요. 이렇게 잘라버릴 거는 확실히 잘라버리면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일반 분들 성향 자체가 좀 한 사람을 믿으면 끝까지 믿는 좀 성향이 있으세요. 한번 마음 주기가 힘들지, 한번 마음을 주면, 아, 저 사람은 절대 아니야. 그러니까 100% 좀 믿어버리는 그런 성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1번 분들 제가 이제 조언해줄, 거기에 대해서 갈등하지 말고요. 제가 조언해줄 수 있는 거는 좀 감성보다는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라. 1번 분들 충분히 좀 그런 능력이 있으신 건 알아요. 그 상대방에게 이제 뭐 아시는 것도 많고 뭐 상대방들에게 조언도 해줌으로써 거기에 또 이제 만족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그걸 또 역이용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럼으로써 좀 1번 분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그런 운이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일단은 본인 뒤통수 치고 가는 모습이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좀 갈등하지 마시고 좀 현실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해줄 수 있는 조언은 본인 확실히 판단을 해라. 감성보다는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라. 가슴보다는 머리로 판단을 해라. 그리고 그 생각의 지배를 본인이 해야 된다. 그럼으로써 잘라낼 걸 잘라내고 하셔야 된대요. 그리고 1번 분들은 그럼으로써 1번 분들 그럴 또 능력이 있으세요. 그리고 1번 분들이 뭔가 이제 새로운 거를, 새로운 만남을 다시 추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충분히 1번 분들에게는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고 해요. 좀 능력도 있고 그런 사람이 들어옴으로써 1번 분들에게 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좀 인간관계를 1번 분들 너무 본인 위주로 생각하시지 마시고 조금은 사람을 너무 100% 믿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주위에 한번 잘 살펴보세요. 지금 현재. 그럼으로써 1번 분들이 좀 이번 한 달은, 1월 달은 조금 힘드신 그런 인간관계를 보내실 것 같아요. 1번 분들 2021년도 좀 길게 길게 보시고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지금 끊어낼 인연은 고민하지 말고 바로 끊어내라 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럼 1번 분들 1월달 좋은 인연 만드셔가지고 이런 좀 안 좋은 인연은 좀 잘라버렸으면 해요. 1번 분들 상처 받으셔도 그 또한 인생의 경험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거기에 대해서 좋게 좋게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1번 분들은 또 되게 해맑기 때문에 그 또한 좋게 또 이제 인생 비싼 돈 주고 경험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1번 분들 암튼 사람 좀 이럴 때는 조심하시는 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끊을 인연은 끝맺음으로 인해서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1번 분들 리딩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2번 분들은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을 때 본인 스스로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일 거야. 그러니까 난 이렇게 행동을 하면 될 거야 하고 이제 머릿속으로 좀 시뮬레이션을 돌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내 판단이 맞을 거야 하고 좀 인간관계를 형성은 해보지만 예감과는 빗나가는 경우도 종종 있으실 것 같은데, 그건 아직까지 2번 분들이 사람 상대를 많이 안 해보셔서 그럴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현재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조금은 터득하신 그런 모습이 보여요. 사람들로 인해서 좀 등 뒤에 칼도 꽂혀 보셨으니까 좀 이제는 뭔가 뼈저리게 느끼시고 그 전에 내 등에 칼을 꽂았던 사람들과는 완전히 이제 정리를 하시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좀 형성하시려는 모습이 현재 상황이신 것 같아요. 아직은 좀 미완성이지만 이제 막 이제 만나는 단계이지만 그래도 이제부터 2번 분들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과 미래를 좀 설계하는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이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은 돌아보지 않을 거야. 나도 충분히 힘들었거든 하면서 좀 앞만 보고 가는 모습이시네요. 앞으로 새로운 사람이 좀 들어옴으로써 2번 분들은 좀 더 성숙해지시고 책임감도 생기시고 그러는 좀 모습이 보여져요. 예전에 2번 분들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좀 맺음으로써 상처도 많이 받고 사람에게 이제 실망도 많이 하셨던 그런 좀 경험들을 토대로 2번 분들이 좀 더 이제 성숙해지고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음으로써 좀 지식을 쌓고 깨달음으로써 좀 2번 분들이 원리 원칙 안에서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고 주위 사람들에게 이제 좀 존경을 받는 그런 모습이 앞으로 좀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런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모습이 그려지는데 2번 분들 인간관계를 맺으실 때는 2번 분들이 조금 득이 되는 사람과 실이 되는 사람들을 구분하셔서 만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뭐 조언의 카드로 나와 있는데, 그리고 이제 처음 보는 사람 이제 한테는 2번 분들이 모든 거를 이렇게 주시려고 하지 마세요. 2번 분들이 이렇게 모든 모습을, 2번 분들의 뭐 마음이나 이런 거를 좀 2번 분들이 한꺼번에 그런 데는 또 굉장히 솔직하셔가지고 2번 분들이 모든 걸 좀 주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데 그러시지 말래요. 이제 2번 분들 인간관계가 이제 진행됨에 있어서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나아가실 거 아니에요. 그때 하나씩 하나씩 뭐 2번 분들의 마음을 좀 여시는 태도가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잘 모르는 사람에게, 처음 보는 사람에게 2번 분들이 100%를 다 보여준다고 하면 그게 나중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와전이 돼서 2번 분들 흠으로 바뀌어서 이제 2번 분들에게 돌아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사람 만날 때 100% 모든 걸 주지 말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단계를 밟아가면서 형성함에 따라서 좀 주시는 게 2번 분들의 마음을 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사람은 사계절을 만나봐야 된다고. 1년은 그래도 지내봐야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다고 해요. 예전 어른들 말씀에. 그러니까 2번 분들도 요거 잘 참고하셔가지고 2번 분들 인간관계 잘 형성해 가면서 2번 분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기도드릴게요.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3번 분들은 좀 자존심이 굉장히 이제 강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다른 사람에게 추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하시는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실 것 같은데, 근데 또 3번 분들은 이제 본인이 목표로 하는 것에 있어서 또 신념을 가지고 나아가시는 분들이시다, 맞죠? 사명감도 투철하시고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는 좀 책임감 있게 완수하려는 좀 그런 목표 의식이 뚜렷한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현재 상황에서 현재는 굉장히 인간관계가 되게 안정적이고 좀 가족적인 분위기, 좀 그런 분위기로 보여요. 그리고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 3번 분들도 되게 힘드신 과정을 거침으로써 조금 완성한 그런 인간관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3번 분들이 지금 뭔가 변화를 조금 꿈꾸시면서 좀 새롭게 새로운 사람과 또 인간관계를 맺고 싶다. 그 전에 이제 또 인간관계로 인해서 조금은 좀 힘들어 하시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스스로 조금 이제 마음의 벽을 조금 이렇게 친 그런 모습이신데 새롭게 이제 앞으로 사람들과 어떤 관계, 인간관계를 맺을지에 대해서 봤는데 조금 3번 분들은 좀 안정권에 드실 것 같아요. 근데 3번 분들 주위 사람들이 조금 3번 분들 이렇게 속 시끄럽게 하시는 그런 분들이 조금은 몇몇 이렇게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또한 또 3번 분들이 이 또한 좀 품어야지. 그러니까 3번 분들 주위에는 여러 형태의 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성향이 각기 다른, 그런데도 그거를 3번 분들이 조금 수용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세요. 3번 분들 장점이 또 이렇게 뭐 본인 얘기는 잘 안 하지만 그래도 이제 상대방 얘기는 되게 이제 잘 들어줌으로써 상대방의 이렇게 좀 대화 상대가 돼줄 수 있는 그런 또 능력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또 상대방이 3번 분들에게 좀 기대고 싶어 하고 그런 분들이 좀 주위에 많으신 것 같아요. 또 그걸 또 3번 분들이 다 받아주시니까 좀 그런 것들로 인해서도 또 이제 뭐 3번 분들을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조금 이제 분쟁하는 사람들도 있다. 티격태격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보여져요. 하지만 3번 분들이 또 이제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지금 현재 조금 이렇게 힘든 변화를 좀 생각하는 모습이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3번 분들이 조금 인내하고 좀 천천히 너무 이렇게 벽을 확 치지 말고 조금 천천히 고뇌하면서 인내하면서 조금 이렇게 끌고 가야 된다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이런 이렇게 투쟁을 하는 사람들도 3번 분들은 속은 시끄럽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 또한 3번 분들이 포용을 함으로써 고뇌하고 인내하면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좀 더디게 걸리겠지만 당장 뭐 1월달 안에 뭐 이런 인간관계가 3번 분들의 마음이 이렇게 평안히 찾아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좀 안정권에 들면서 또 3번 분들이 이 사람들로 인해서 조금 이제 인정받고 하는 그런 인간관계로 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은 3번 분들이 뭐 주의해야 할 점이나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조언은, 그래도 3번 분들이 좀 이 분들을 다양하신 3번 분들 다양한 인간관계 분들을 모두 좀 품고 가시다 보면 3번 분들이 기댈 수 있는 안식처를 찾을 수가 있대요. 3번 분들에게 새로운 또 3번 분들이 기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고, 3번 분들이 진짜 지금 현재 분들에게는 3번 분들 마음을 뭐 다 얘기하지는 못하지만 지금은 들어주는 상황이고 한다지만, 진짜 3번 분들이 가면을 벗고 3번 분들의 이제 마음을 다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게 이 인연을 위한 가정이신 것 같아요. 3번 분들. 3번 분들 조금은 힘드시더라도 조금 이제 참고 견디시고 3번 분들이 좀 지금 해오시던 대로 그렇게 하시면 인내하고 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또 좋은 인연이 들어옴으로써 3번 분들이 거기에 또 기댈 수 있다고 하니까 3번 분들은 또 인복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럼으로써 3번 분들 좀 안정을 찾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3번 분들 지금 당장은 힘드셔도 힘내시고 좋은 새로운 인연 맞이함으로써 더 나은 또 인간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1월달 되기를 항상 기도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4번 분들은 평소에 호기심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이것저것 정보도 수집해보고 또 그거를 본인 걸로 만드시려고 굉장히 이제 노력하는 아직까지는 그런 단계이신 것 같아요. 뭔가 이제 하실 때 좀 집중력도 굉장히 뛰어나시고 배우고자 하는 열정은 가득하지만 아직은 그 능력이 부족하고 좀 미숙한 면이 있어 보이세요. 예를 들어 이제 갓 졸업한 사회생활에 이제 진출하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아님 기존 하던 일과는 이제 다른 좀 새로운 인간관계를 좀 맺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4번 분들 이제는 좀 사람들 이렇게 만나실 때 좀 그런 물질적인 부분이 아니라 좀 정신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신다, 그쵸? 이제까지 좀 배신도 많이 당하시고 구설수에 좀 오름으로써 사람들에게 좀 지친 모습이에요. 이제는 근데 좀 4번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제는 순리대로 운명의 흐름대로 본인만의 인간관계를 완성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현재 되게 절실하게 드는 모습이에요. 그럼 앞으로 이제 사람들과 조금 좀 이렇게 갑작스런 문제가 생김에 있어 이제는 좀 이렇게 정신을 차리고 이제 4번분들에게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과는 좀 인연을 맺지 않겠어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이제 4번분들은 이제 나와 정말 정신적으로 교감이 되고 내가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끌려다니지 않고 이제 4번분들과 성향이 맞는 사람들로만 좀 관계를 맺음으로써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이제는 4번분들에게 이제 달콤한 이렇게 소리만 하는 사람은 한 번 더 좀 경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의 내면을 좀 들여다봄으로써 좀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라고 좀 조언해드리고 싶어요. 이제는 4번분들 사람 만남에 있어서 4번분들이 조금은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 사람은 괜찮을지 아니면 아닐지 그런 부분에서 조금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4번분들 성향 자체가 조금 이제 열정 하나만으로 조금 이제 사람에게 좀 기대고 싶어 하는 그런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이제는 4번분들이 기대시는 게 아니라 4번분들이 주도하에서 조금 이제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좀 새롭게 인간관계를 조금 이제 이끌어 가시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 4번분들은 조금 물질적인 인간관계보다는 정신적인 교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인간관계를 맺으시면 좀 더 나은 좀 사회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사람들을 너무 제시지는 마시고 이제 본인의 특성대로 만나기 전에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정보를 수집한 뒤에 본인 사람들로 이렇게 만들면 또 4번분들에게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고 한다 하니 좀 그러셨으면 해요. 그럼 4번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조금 4번 분들에게 이렇게 뭐 달콤한 소리를 한다거나 4번 분들을 이렇게 좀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진짜 그러니까 4번 분들 정말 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셔가지고 과연 이게 맞을지에 대해서 그게 진짜 현실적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사람 인간관계를 맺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4번분들이 이제까지 많이 뭐 배신이나 이런 부분에서 4번분들이 상처받은 부분에서 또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 또 새로운 인연 들어옴으로써 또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하니까 4번분들 1월달 잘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인간관계 맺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4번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5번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5번분들은 좀 5번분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좀 간도 쓸개도 좀 다 빼주는 그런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5번 분들 좀 영역 안에 있는 5번 분들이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좀 엄마와 같은 마음으로 좀 이렇게 관리하고 보살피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반면에 좀 주위 사람들이 좀 술수나 좀 뭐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도 그런 상황이 있어도 5번 분들은 촉이 좀 또 굉장히 좋으셔가지고 그 부분까지 간파해서 좀 그런 부분을 항상 이렇게 관리하고 좀 항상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신 것 같아요. 5번 분들 현재 좀 욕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이 사람도 만나고 싶고 저 사람도 만나고 싶고 좀 폭넓은 인간관계를 좀 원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좀 새로운 사람을 좀 기다리는 그런 모습도 보이는데 5번 분들 주위에도 5번 분들과 함께할 이렇게 사람들이 되게 굉장히 많아 보여요. 지금 옆에 있는 사람과 조금 의기투합해서 이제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읽혀져요. 현재 주위 사람들과 너무 좋아 보이는데 앞으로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을지에 대해서 카드를 보니까 믿었던 사람에게 좀 배신을 당하거나 기대하고 좀 방심했던 사람들로 인해서 좀 5번 분들이 좀 실망하는 모습이 좀 읽혀져요. 그런데 저 멀리에서 또 이렇게 미명에 새벽빛이 밝아오고 있는 것도 보이시죠? 비록 좀 지금 암흑 같은 상황에서도 좀 그런 고통이 좀 빠르게 걷어짐으로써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남아있는 사람들과 여러 가지 많은 일을 좀 빠르게 진행함으로써 또 5번 분들이 또 부지런히 노력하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공들인 시간만큼 좀 하나하나 쌓아 올린 인맥으로 인해서 조금 5번 분들에게 결실을 맺으시는 모습이 보이네요. 좀 미꾸라지 한 마리가 좀 물을 흐릴 수 있지만은 그래도 5번 분들 주위에는 5번 분들을 믿고 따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이제 5번 분들 주위에 워낙 사람이 많으셔서 다 이렇게 다 그 사람들이 좋을 수는 없잖아요. 좀 끊어낼 인연은 확실히 끊어내면 또 좋은 사람이 오기 마련이니까요. 인간관계로 인해서 5번 분들에게는 좀 좋은 운이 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좀 가지치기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인연만 좀 이렇게 5번 분들이 끌고 감으로써 5번 분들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네요. 조금 5번 분들 좀 구설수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5번 분들이 휘말릴 수도 있겠지만 그 또한 5번 분들이 좀 예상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5번 분들은 잘 헤쳐나가실 거라고 저는 5번 분들 믿어요. 5번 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잘 인간관계 유지함으로써 5번 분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네요. 또 그렇게 바랄게요. 항상 기도하고 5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